호시 형, 우지 형, 승관.
네. 승관. 그리고 우리 민규 씨는 누가 눌렀을 것 같아요?
저는 디노, 호시, 승관.
호시. 승관.
똑같아요, 똑같아요.
호시랑 승관은 맞습니까?
아, 저요?
네.
네.
한 분은 누구예요, 그러면?
디노?
아니, 그런 걸 말하나? 나는 아, 솔로도 하고 싶다 이런 얘기 해서 그런가?
가끔 호시 형은 막 자기가 막 호시니까 H잖아요.
네.
H로 시작하는 거야. 그러니까 솔로 앨범 H 어때? 제목은 H 해가지고 허리케인. 허리케인 막 자기가 노래를 막 만들어요.
안무를 안무를 만들어요.
아, 제가 그냥 생각만 했던 건데.
어이, 뭔데 이거 뭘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예요?
아니 그 만약에 타이틀곡 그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
먼 미래, 먼 미래.
먼 미래. 허리케인.
허리케인.
불어가 허리케인. 불어가 허리케인.
나 앨범 사. 나 산다. 나 산다.
허리케인.
야.
노래 좋은데요?
느낌 있어요, 나름. 예.
약간 EDM이거든요. EDM.
아, 작곡가님이 정해놓으셨어요.
모든 걸 지금 다 생각을 해놓으셨네요.